그러니까 싸기 직전에
오수 십수까지도 할 자신이 있습니다. 한 달 삼 병크면 일 년이면 서른여섯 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생의 매튜를 낳지 못해 매우 한이 된 전생의 매튜맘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그룹은 제로베이스원이고 그중에서도 성매튜를 가장 좋아합니다. 매튜를 말하자면 일단 이 작고 소중한 존재가 노래를 하고 춤도 추는데 너무 잘해요. 게다가 귀엽기도 해요. 근데 옷도 잘 입어요. 진짜 아시겠죠? 성매튜 사랑해주세요, 여러분.
삼 년째 더보이즈를 좋아하고 있는 이 더비라고 하고요. 영훈, 영훈이를 제일 좋아하고 영훈이의 매력은 바로 얼굴이라고 할 수 있죠. 제가 얼빠라서 절대 그런 건 아니고, 근데 진짜 약간 진짜 천년, 천년에 한 번 나올 얼굴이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이샤월이라고 하고 제가 좋아하는 아이돌 그룹은 샤이니입니다. 온유가 웃으면 주변에 막 햇살이 막 쫙 비치는 모습이 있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진짜 목소리도 너무 달콤하고 진짜 이 세상에 없는 그런 국보급 목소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눈.
다음 코너는 아이돌, 독생, 덕후와 관련된 밸런스 게임입니다. 둘 중에 하나 골라주시면 됩니다.
아, 처음부터 만만치 않은데 나는 그 언니가 채랑 결혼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아, 진짜?
왜냐면 우리 아빠가 하, 제로베이스원에 들어가서 그 어려운 안무에 아, 못 참겠어.
아, 막 크러쉬 막 이런 거?
<laughs> 진짜 어려울 것 같아. 그 팬사인회 갔는데 아빠가 나, 어, 딸 안녕 이러면 어떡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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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손잡고 이런 거. 아빠가. 넌
나는 사실 나는 친언니보다 아빠가 한 명이 낫다 생각을 했었는데 왜 언니가 너무 별로.
안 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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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유가 너무 아깝다.
그걸 못 보겠어. 절대 보지 못하겠어.
아,
언니가 훨씬 아깝다.
콘서트랑 친형제의 결혼식 날이 겹쳤다. 둘 중 한 군데만 갈 수 있다면.
나는 근데 친형제.
음.
왜냐면 솔직히 콘서트나 팬싸는 매번 하잖아.
그치.
근데 솔직히 친형제는 뭐 이혼을 하지 않는 이상 한 번밖에 없잖아, 태어나서. 어, 그래서 친형제 결혼식을 가려고.
그치. 근데 만약 진짜 그 콘서트가 이제 해체콘 막 이런 거, 이런 진짜 막, 막 마지막이면
아, 아 이건 좀, 아, 또,
아,
아, 또 우리 해체하잖아, 또.
아, 잠깐만, 야, 나 이거 그래서 건드릴까 말까 되게 고민했던 거 알아?
<laughs> 이러면 좀 약해지네. 아, 어.
약간 아 이제 예민한 부분인데.
아, 이거 진짜 고민되네. 그러면 가야겠다, 콘서트를. 그리고 내 가족한테 돈을 많이 줘야겠다.
아,
<laughs> 축의금을.
사, 사실 오히려 좋아일지도 몰라.
그치, 그치.
오히려 좋아. 근데 나도 생각해봤는데 친형제의 결혼식을 가야 될 것 같은 이유가 나는 진짜 다른 게 아니라 우리 오빠는 그 결혼식에 부를 사람이 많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말하는 오빠는 이제 혈육 오빠를 말하는 이제 혈육 오빠를 말하는 거고 혈육, 결혼식에 부를 사람이 그렇게 인간관계가 썩 좋지 않기 때문에 진짜 내, 나라도 가서 꼭 자릿수를 채워주는 거.
아, 이거 너무 다르다.
그래서 저는 후자를 택하겠습니다.
내 사진을 직접 찍어 자신의 폰을 소장하는 최애, 그리고 내가 찍어준 사진을 자신의 인스타그램 피드에 올리는 최애.
약간 그럼 전자는 약간 어 약간 비밀연애 바이브. 아, 근데 후자도 비밀연애 바이브네.
어,
아, 걸릴 거 걱정 없이 뭐가 더 설레는지로 합시다.
인스타그램 많이 하는 남자를 별로 안 좋아해서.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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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
<laughs> 뭔 알, 뭔 알. 그럼 천, 전자?
어, 정답, 정답.
전자? 샤워리는.
근데 나는 피드에 올리는 게 조금 더 설레는 게 뭔가 어떻게 보면 이제 나랑 간 곳을 이렇게 막
응. 음.
어,
오.
이렇게 올리고 약간 그런 게 좀 설레지 않나.
근데 이렇게 들으니까 또 설득당한다.
그니까. 완전 약간 낭만인데?
레알.
콩닥콩닥.
콩닥콩닥.
와,
아, 아, 최애 바, 버블 말투.
잠깐만.
뭐가 나. 아.
응.
제일 싫은 거?
싫은 거?
극혐인 거?
난 한 번,
아, 나 삼 번.
삼 번 진짜 최악이다, 최악. 마지막 문구 봐봐. 이따 함, 아.
꼬마 아가씨? 이거 뭐야?
이거 말, 레 솔직히 다 킹받긴 한데.
맞아, 맞아.
아니, 이거는 좀.
아. 이게 진짜 사고다. 아무튼 우리 최애는 이- 우리 최애들이 이러지 않는다는 점에서 정말 고마워.
네.
오늘도 다시 한번 고마움을 느끼고 가는.
아, 사랑해, 사랑해.
아, 아니 이거 진짜 이렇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영통 팬싸라는 행복한 상황을 가정한 채로, 그러니까 시각적 충격을 줄래 아니면은 청각적 충격을 줄래?
난 방구. 방구? 의자 움직였다고 뻥이라고 칠 수 있잖아. 근데 맞아. 이거는 좀. 근데 나도 방구.
아, 약간 그, 그러니까 싸기 직전에 어, 소통 매일매일 오는데 한 달에 삼 병크. 그러니까 말실수하다가 소통하다가 나는 병크가 세 개다. 그런 죄 vs 소통 없고 대신 병크도 없다. 그런 죄.
이거 현실적인데.
진짜. 아니 근데 이거 너무 있을 법한 생각이라 너무 슬프다.
나 소통 없고 병크도 없는 채.
그 나도.
그냥 아 무소식이 희소식이다 파.
어.
그래.
얘는 진짜 내가 버블에서 답장할 때도 아, 이렇게 하면은 얘가 말실수를 할까?
어 약간 어 이
하면서 보낼 것 같아. 조심하면서.
근데 소통이 얼마나 없는 거지? 그냥 아예 없는 건가?
한 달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
한 달에 버블 한 번?
아!
브이앱은 이제 그럼 한 두 달에 한 번? 아 얘가 살아있는지 그것조차 확인할 방법 없구나.
솔직히 한 달 삼 병 크면 일 년이면 서른여섯 번이야.
야, 근데 일 년 삼십육 개 되기도 쉽지 않은데?
그래. 너무 버거워, 이거.
소식이 희소식이다.
보기.
진짜 극한이다.
킹받는다. 진짜.
그러니까 중도 퇴장도 되게 기분 좋게 내가 아 여기까지 뭐 한 무대 끝나고 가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씨큐한테 걸렸을 때를 가정하는 건가?
아,
하다가 막 폰도 이제 폰도 이제 검사 당하고.
어.
시야 제한속이 얼마나 안 보이나.
거의 소리로만 판단해야 되는.
아, 그거 <laughs> 그러면 노래를 듣지.
아, 그, 그, 그 할아버지. 그, 그거 다들 그 짤 알지? 그 유키스 음악, 음악으로만 나는 판단한다 할아버지.
아, 웃겨. 그럼 차라리 퇴장당하는 게 낫지 않나.
그치. 솔직히 양질로 감상을 반이라도 하고.
어. 그러니까 십 얼마 내고 콘서트 보러 갔는데 소리만 듣는 건 좀.
진짜. 막 누가 막 이제 끈을 깠어. 근데 깍 소리 질러. 근데 나는 몰라.
몰라, 나 몰라.
난 몰라. 그러면 이제 넌 전자.
난 전자.
나도 전자.
나도 진짜.
너, 나도 소리로만 판단한다가 너무 크다.
음, 맞아.
이거.
음.
최애를 위해서 이것까지 해봤다.
음.
음.
나는 일단 그 매튜가 들고 다니는 인형이 있어. 그게 너무 탐이 나는 거지, 내가. 진짜 고민을 하다가 결국 샀어. 샀는데 내가 돈이 없으니까 교통비도 없는 거야.
사, 사야 돼, 사야 돼.
그래서 재수학원을 <laughs> 걸어서 사, 오십 분 되는데 내가 걸어서 통학을 했어.
야, 이거. 야.
내가 아침에 한 시간 일찍 일어나고 집에 늦게 들어가면서 거짓말까지 해버렸잖니, 내가. <laughs> 엄마한테 공부가 너무 하고 싶어서 <laughs> 이렇게 거짓말을 치고 다녔던 거지.
이 자리를 빌어서 혹시 부모님께 한마디만.
엄마 안녕. <laughs> 거짓말 친 건 미안한데 사실 후회는 하지 않아. 그래도 딸이 건강해졌잖아. 많이 걸으면서 사랑해.
최애를 위해 이것까지 할 수 있다.
나는 진짜 군대를,
맞지?
근데 찐사랑이다 이건.
군대를 갔다 올 수 있다 생각해. 예, 진짜로. 군대.
저도 그 재수 때가 제일 힘들었지만 매튜가 하라고만 한다면 저 오수 십수까지도 할 자신이 있습니다.
오, 오수십수까지.
네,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매, 매, 매튜만 되는 거죠.
매매매매치.
나는 이런 트, 이런 포인트에 약하다.
나는 그건 것 같아요. 얼굴? 막 이런 거가 제일 이제 제일 가장 큰 매력 포인트라고 봤을 때 그 가장 큰 매력 포인트가 변치 않고 유지될 때가 가장 뭔가, 뭔가 헉.
음.
외모가 변치 않고 유지할 때?
약간 얼빠 같지만 <laughs> 아, 얼빠 같지만 어쩌다 보니까 말이 그렇게 됐는데 아무튼 뭐 실력이든 뭐든 변치 않고 계속 이제 유지가 될 때. 그러면 아니 근데 피디님은 어떤 뭐 덕질 할 때 뭐 이런 포인트 같은 거 없으신가요?
아, 저는 얼굴.
아, <laughs> 아, 야, 이거 그냥 얼빠 아니에요 그거. 음. 난 사실 이제 포카 모으는 걸 진짜 좋아하는 엄청 많은데 이제 재테크 하는 것처럼 오만 원에 샀던 포카가 최근에 보니까 십오만 원까지 올랐다 이러면
음. 어,
와.
이제 근데 이게 또 이제 진짜 주식처럼 때를 잘 보고 잘 팔았어야 되는데 나는 그 때를 놓쳤고 다시 한번 기회를 보는 중이다.
오, 대박인데? 음.
절대 막, 막 파리하고 이런 건 아니고.
영상 편지인데요.
부디 케이팝의 오래된 역사와 명성을 가지고 있는 기획사인 만큼
아티스트에게 과도한 스케줄이나 무리가 가는 활동은 제발 최대한 줄였으면 하고 아티스트의 정신적 케어 또한 부디 신경을 많이 썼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대부분의 본인 소속사 그룹의 스케줄을 연말에 다 몰아서 잡아서 아티스트 <laughs> 또 다른 스케줄이 밀린다든지 그런 불상사는 제발 연차가 쌓인 엔터인 만큼 이제는 그만 실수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아니 잠깐만. 그 화면 이거 잡아주면 안 돼요? 이거, 이거 아니 이걸 이렇게 긴 걸 다 써봤어.
그다음에 나에게 덕질이란?
덕질이란 양, 양날의 검 같은 거죠. 덕질로 정신병이 생기지만 그걸로 인해 또 정신병을 치유받는 그런 존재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저는 그 덕질이란 개비스콘 같은 존재다. 다 그 개비스콘 짤 아시죠?
아,
아, 이러다가 아, 이런 짤.
아,
저도 현생에서 받은 스트레스를 덕질로 싹 풀기 때문에 그래서 개비스콘 같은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나도 응원하면서 이제 최애를 보면서 힘을 얻고 최애도 이제 응원을 받고 사랑을 받으면서 힘을 얻는 그런 상부상조하는 관계, 진실되고 좀 더 순수하게 할 수 있는 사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샤월님이 말을 적극적으로 하신다.
진짜.
되게, 되게 저급한 말만 이렇게 내면 너무 재밌.
One too many times before. Ended up staring in the bathroom mirror, crying on your bedroom floor. Baby, you can take my word. You haven't gotta hurt no more. Things about.